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설물 관리를 연구하는 김정곤 티비입니다. 우리가 전기 공부를 하다 보면 이 전기에 중성선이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요. 그 다음에 선입, 후절이란 말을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사실 이 중성선의 개념도 중요하지만 이 선입, 후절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세 가지로 나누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선입 후절이 뭔지 그것을 제일 첫 번째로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 중성선의 개념을 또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중성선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알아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선입 후절을 안 했을 때 일어나는 그러한 문제점, 이 문제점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전반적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선입 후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을 드릴 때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중성선에 대해서 이 삼상 사선식 삼백팔십 볼트의 이 판넬에서 여러분들께서 이미 중성선을 알고 계신다는 그러한 전제 조건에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사실 여러분들께서 중성선에 대한 개념을 모르시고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셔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설명을 드리는 선입후절 그 다음에 바로 중성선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앞에서 먼저 선입후절을 이해하시고 중성선을 알게 되든 아니면 중성선을 알고 선입후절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든 아무 관계가 없으니까요. 우리 유튜브의 장점은 뭡니까? 무한대로 이렇게 반복 재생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선입후절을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위쪽에 있는 것이 티비 터미널 블럭이죠. 엘원, 엘투, 엘쓰리 중성선에서 갈흑회청의 이러한 전원을 받게 되면 엠씨씨비, 즉 배선용 차단기를 거쳐서 지금 이 왼쪽에 있는 판넬을 좀 더 축소를 해보시게 되면 여러 개의 세탁기가 있는데 각각의 세탁기는 일 번 세탁기, 이 번 세탁기, 삼 번 세탁기는 각각의 누전 차단기에서 전원을 받았고요. 이 누전 차단기는 또 하나의 제이 차 엠씨씨비, 이러한 배선용 차단기에서 전원을 받았는데 이 일 차 배선용 차단기에서 엘원, 엘투, 엘쓰리 전선을 쭉 따라가게 되면 역시 엘원, 엘투, 엘쓰리 중성선 좀 더 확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원, 엘투, 엘쓰리 중성선 이렇게 전원이 일 차 차단기에 연결이 되죠. 그러면 이 차 차단기에 이 busbar를 통해서 각각의 이 누전 차단기에 전기를 공급을 할 때, 물론 이러한 선입후절, 즉 중성선을 먼저 넣을 것이냐 뒤에 끊을 것이냐 할 때는 이 모든 차단기를 내리고 off를 시키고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렇게 off를 하고 작업을 하더라도 우리가 이 하나하나의 전선을 어, 끊거나 또는 연결을 하거나 교체 공사를 할 때는 이 중성선에 대해서, 이 중성선 얘기하는 겁니다. 이 중성선에 대해서는 선입, 먼저, 먼저 중성선을 연결을 하고, 그리고 끊을 때는 이 중성선을 후절, 제일 뒤에 예, 끊어라 이런 말이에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지금 이 엘원을 빼냅니다. 그죠? 끊습니다. 그리고 엘투를 끊고요. 엘쓰리를 끊고 중성선을 끊습니다. 자, 그러면 엘원, 엘투, 엘쓰리의 모든 작업이 끝난 다음에 어떻게 돼요? 제일 마지막에 중성선을 이렇게 제거를 하게 되죠. 뭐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전선을 다시 연결을 한다고 봤을 때 이렇게 후절, 제일 마지막에 중성선을 끊어라. 이 부분이 후절이고요. 그러면 선입은 반대말이겠죠. 설치를 할 때는 어떻게 해라? 먼저 중성선을 설치를 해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예를 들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전선을 새로 교체를 했든 아니면은 어떤 문제에 의해서 전선을 이렇게 분리를 시켰다가 전선을 다시 연결을 할 때는 선입 후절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중성선을 제일 먼저 투입을 해야 되겠죠. 연결을 해야 되겠죠. 중성선을 제일 먼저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다음에 전선을 연결을 쭉 해나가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공사를 하는 것이 바로 선입 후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제 이번에는 이 중성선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나의 전주에 세 개의 주상 변압기를 설치를 한다는 것은 삼상사선식, 즉 삼백팔십 볼트를 만들어 보겠다는 얘기인데요. 이러한 주상 변압기의 이 하단부에 있는 피복이 없는 바로 이 부분이 중성선입니다. 쓰리디 그래픽으로 옮겨서 좀 더 쉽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전기 공부를 할 때 이 복잡한 이론을 좀 더 실무와 견주어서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이 있으면 쉽게 이해도 할 수 있을 뿐더러 어, 기억을 오래 할 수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우리 전기에 있어서 이 중성선의 개념은요, 지금 제가 자동차의 기어박스를 들고 왔는데요. 이곳에 한번 보시면은 P가 있고 R이 있고 N이 있고 D가 있습니다. 이 M은 수동이니까 빼고요. P는 파킹이죠. 그래서 지금 이 차는 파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R은 어, 빠꾸죠. 어, 빠꾸고 N이 중성이고, 그죠? 어, 중립이고요. D는 드라이브죠. 그래서 우리가 차를 출발할 때는 쭉 이렇게 노브를 당겨서 D 위치에 놓게 되면 이제 자동차가 움직이게 되는데요. 이러한 자동차가 움직인다는 개념은, 이 D 드라이브의 개념은 엔진이 회전을 해서 그 회전력이 이 차의 미션을 통해서 이제 바퀴에 그 토크가 전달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쭉 가시다가 만일 우리가 이 노브를 이 N 뉴트럴에 놓게 되면 동력이 끊어지죠. 동력이 끊어지게 되면 엔진은 계속 회전하고 있지만 이 차는 움직이지를 않죠. 자, 전기에서도 엘원, 엘투, 엘쓰리가 이 D 드라이브의 개념이라면 이 바로 N, 이 뉴트럴이 바로 중성선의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의 D 드라이브는 바로 엘원, 엘투, 엘쓰리고요. 그리고 중립기어 N이 바로 중성선이다, 이렇게 구분을 해 보시고 어, 제 강의를 들으시면 훨씬 이해도 빠르고 기억도 정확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그 중성선에 대해서 공부하기 위해서 철근 콘크리트 전주, 소위 전봇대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러한 이 세 개의 주상 변압기를 가지고 중성선의 개념과 그리고 선입후절, 중성선에 대해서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전기 공부를 할 때, 즉 전기기능사나 전기산업기사나 그리고 전기기사를 준비할 때 이 중성선이란 개념은 꼭 나오는데요. 지금 이곳에 전주에서 이러한 중성선을 찾을 수 있어야 여러분들 공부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이번에는 간단하게 제일 상단에 있는 것은 가공지선입니다. 가공전선과 가공지선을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낙뢰 이상 속류로부터 이러한 전선로, 즉 이러한 씨오에스나 이러한 주상변압기 등등 이러한 모든 시설을 보호를 해주는 것이 이 제일 상단에 있는 가공지선, 그래서 녹색의 접지로 땅으로 흐르게 돼 있죠.
그리고 그 하단부에 있는 엘원, 엘투, 엘쓰리 있죠. 이만 이천구백이 흐르는, 이렇게 이만 이천구백이 흐르는 이러한 세 개의 전신, 전선이 엘원, 엘투, 엘쓰리 가공 전선입니다. 가공 전선이라는 것은 지중 전선과 반대의 개념이죠. 하늘에 떠서 시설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각각의 주상 변압기에 이러한 씨오에스를 통해서 엘원, 엘투, 엘쓰리 전기가 들어갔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가공 지선과 그리고 가공 전선을 구분을 하실 수 있고요. 자, 이곳에 이 주상 변압기 하나를 확대를 해서 보시게 되면 지금 녹색의 이러한 캐치 홀드 그 위쪽에 보면 이러한 공통으로 잡아서 하나는 내려가고 하나는 이렇게 아까 중성선으로 갔다고 그랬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드론 촬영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 있죠. 이러한 주상 변압기의 하단 부분이 바로 중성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세 개의 주상 변압기에서 과연 중성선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를 먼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드리기 이전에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드리는 것은 이러한 세 개의 주상 변압기의 이 안에 있는 코일 있죠. 이 코일을 보시게 되면 이 주상 변압기의 바깥쪽에 있는 것이 일 차 코일이고요. 그리고 안에 있는 것이 이 차 코일이거든요. 이 일 차 코일과 이 차 코일을 꺼내어서 전개를 해놓은 부분이 바로 이 왼쪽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 세 개의 주상 변압기를 이렇게 왼편에 전개를 해 놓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엠씨씨비죠. 배선용 차단기에서 버스바를 거쳐서 각각의 두 개의 부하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먼저 인지를 하시고 중성선의 탄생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주상 변압기의 일 차 코일과 이 차 코일을 이 왼편으로 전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집에 있는 이 컴퓨터의 용량이 딸리는 관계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시키면 그 모양이 영 못하죠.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정지를 하게 되면 이렇게 좀 영상이 나아지는데요. 애니메이션을 시키면 영 이렇게 영상이 이상해서 애니메이션 하지 않고 어 그냥 있는 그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바깥쪽에 있는, 좀 더 확대를 할까요? 이 바깥쪽에 있는 일 차 코일을 왼쪽에 두었고요. 그리고 그 안쪽에 있는 이 차 코일을 이 오른편에 두었어요. 각각의 이 세 개의 주상 변압기를 이렇게 전개해 놓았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참고로 한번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우리 왜 변전실에 주상변압기 있잖아요. 티알반의 주상변압기. 이 주상변압기의 외부에 이십 미터, 어, 이 미터 이내에 접근하지 마라. 이 점 오 미터인가요? 그 이유가 바로 이 주상변압기, 아, 아니죠, 아니죠. 그 몰드 변압기 바깥쪽이 일 차 코일이 감겨져 있고요. 안쪽이 이 차 코일이 감겨져 있기 때문에 이 바깥쪽으로 이만 이천구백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 세 개의 이 주상 변압기를 지금 일 번 왼쪽부터, 그죠? 어, 왼쪽부터 일 번 변압기, 이 번 변압기, 삼 번 변압기라고 이렇게 통상 이름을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변압기의 일 차 코일, 그리고 이 차 코일, 그 다음에 이 번 변압기의 일 차, 이 차, 삼 번 변압기의 일 차 코일, 이 차 코일입니다. 이렇게 제가 이름을 붙였어요. 지금 이곳에, 그죠? 씨오에스에서, 어, 가공 전선에서 이렇게 씨오에스를 거쳐서 전원을 받았는데 어느 것이 엘 원이고 어느 것이 엘 투고 어느 것이 엘 쓰리인지 여러분들 직감적으로 어, 눈치가 오나요? 이천이십일 년도 케이이씨 한국전기설비 기준에 의해서 갈흑회청 엘 원은 갈색, 그리고 엘 투는 흑색, 엘 쓰리는 회색이죠. 그리고 중성선은 청색이죠. 그래서 이 왼쪽부터 일 번 변압기에 일 차 코일에 엘 원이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번 변압기에 일 번 코일에 엘 투가 연결이 되어 있고, 그리고 삼 번 변압기에 일 번 코일에 엘 쓰리가 연결됐기 때문에 갈색, 흑색, 회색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 구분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일 차 코일은, 자, 이 일 차 코일의 끝단이 이렇게 이 번 변압기의 그 일 차 코일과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이 삼 번 변압기의 일 차 코일의 끝단과 이렇게 연결이 되어서 어디로 가느냐? 중성선으로 갑니다. 그래서 Y결선입니다. 이 그림만으로도 여러분들, 어, 상상이 가실 거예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일 번 코일의 일 번 단자, 그리고 이 번 변압기의 일 번 코일의 일 번 단자, 그리고 삼 번 변압기의 일 번 코일의, 어, 일 번 단자에 각각의 엘 원, 엘 투, 엘 쓰리가 연결이 되고 그 끝단은 어떻게 한다? 각각 묶어서 중성선으로 보냈다. 이렇게 해서 일 차 코일들은 이제 완성이 된 겁니다. 자, 이 차 코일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이 차 코일은 엘 원, 엘 투, 엘 쓰리가 각각, 그죠? 이곳에 있는 엠씨씨비 일 차로 갔죠.
중성선은, 중성선은 역시 이 끝단을 묶어서, 이 끝단들을 묶어서, 그죠? 각각의 일 번 변압기의 이 차 코일, 그리고 이 번 변압기의 이 차 코일, 삼 번 변압기의 이 차 코일의 각각의 끝단을 묶어서, 그죠? 끝단을 묶어서 중성선으로 가고, 각각의, 각각의 변압기의 일, 이 차 코일에서 연결된 부분은 어디로 간다? 바로 이 엠씨씨비의 일 차로 갔습니다. 이 엠씨씨비의 일 차, 아, 단자로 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Y 결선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전자 유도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중성선에서 전원을 받고, 그리고 위쪽에 가공전선에서 일 차 코일에 전압을 받으면 이 전압은 어떻게 됩니까? 자기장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요. 자기장을 돌려볼까요? 이렇게 자기장이 형성이 되고, 방향은 여러분 개념하지 마세요. 앙페르의 오른손의 법칙에서 자기장이 돌겠지만 제가 지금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 차 코일에 전압이 인가되면 이곳에서 발생된 자속이 이 철편을 따라서 뱅뱅뱅 돌면서 이 이 차에 어떻게 됩니까? 전자 유도의 법칙에 의해서 이곳에 전압이 발생이 되죠.
선입 후절이 안 되어서 자, 중성선이 이렇게 잘렸을 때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지 일 번 부하와 이 번 부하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이곳에 있는 중성선이 잘리지 않았다라고 여러분들 보시고 이 전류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먼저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엘 원에서 출발한 전류가 이엘비 누전차단기 일 번을 거쳐서 이렇게 스위치 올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차 측의 전원이 공급이, 공급이 되게 되면 일 번 부하의 이 모타의 코일을 이렇게 거쳐서 중성선을 거쳐서 누전 차단기를 거쳐서 이렇게 중성선이 정상이라면 이렇게 중성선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상전압 이백이십이 걸리면서 원활하게 동작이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부하를 봐주시도록 하세요. 두 번째 부하는 갈흑회청. 어디서 전원을 받았습니까? 예, 전압의 분배를 위해서 엘 투에서 역시 예, 절, 전압을 받았는데요. 이곳에서 전류가 출발하게 되면 이 흑색, 그죠? 이 흑색을 통해서 이엘비 누전차단기 이 번을 거쳐서 이 번 모타의 코일을 뺑 돌아서 할 일을 한 다음에 중성선을 통해서 이렇게 역시 중성선의 버스바를 통해서 이렇게 돌아갈 텐데, 이곳이 잘리게 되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예, 잘 봐주십시오. 엘 원을, 어, 출발한 전류는 역시 누전 차단기 일 번의 엘원의 갈색을 거쳐서 이렇게 일 번 부하의 코일을 거쳐서 중성선을 통해서 전류가 흘러나와서 어디로 갑니까? 중성선으로 가야 되는데 이곳에 잘렸잖아요. 그럼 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역시 이 전류는 이렇게 흘러서 어디로 갑니까? 이 번 부하의 중성선, 그죠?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죠? 위쪽은 잘렸지만 역시 일 번, 일 번 부하의 이 중성선과 그리고 이 번 부하의 중성선이 이 버스바에 의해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중성선을 통해서 어, 누전 차단기 이 번을 거쳐서 이 번, 이 번 부하의 코일을 거쳐서 이렇게 전류가 연결이 되어져. 그래서 엘투하고 연결이 되니까 결론적으로 이 중성선을 통해서 일 번 부하와 이 번 부하가 직렬 연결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엘원과 엘투에 이렇게 일 번과 이 번 부하가 직렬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모타에 직렬로 연결된 모타에 엘원과 엘투의 선간전압이죠. 선간전압 삼백팔십이 연결되는 것이죠. 이렇게 삼백팔십이 연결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자, 지금부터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있는 중성선이 이렇게 잘렸다고 보았을 때, 자, 일 번 부하와 이 번 부하에 어떠한 일이 발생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부하에 있는 이 모타의 임피던스지만 제가 간단하게 이곳에 있는 저항을 구십 옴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이것을 일 번 부하를 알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알 원이고요. 이곳은 구십 옴의 저항이 나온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부하를 알 투라고 잡을게요. 알 투는 제가 십 옴이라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부하와 이 번 부하에 알 원 구십 그리고 알 투 십 옴에 이백이십 볼트가 인가돼서 정상적인 이러한 동작을 하던 곳이 이 중성선 선입 후절이 지켜지지 않아서 이렇게 중성선이 잘렸을 때는 자, 어떻게 전압 분배가 일어나고요. 이곳에 이 부하에 어떤 문제가 일어나는지 자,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일 번 부하에 걸리는 전압을, 이곳에 걸리는 전압을 브이 원이라고 해볼게요. 자, 브이 원은 어떻게 됩니까? 일단은 자, 구십 더하기 십이죠. 일 번 부하에 구십 옴, 그죠? 그리고 이 번 부하에 십 옴이 있겠죠. 그리고 본인 자신이니까 구십이 올라갈 거고요. 이곳에 곱하기 삼백팔십이 걸리기 때문에 삼백팔십 볼트가 걸리게 되면, 자, 이 값을 제가 계산해서, 어, 쓰도록 하고요. 아, 두 번째 브이투는 역시 전압 분배 법칙에 의해서 구십 더하기 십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 자신의 저항이니까 십 옴이 될 거고요. 이곳에 삼백팔십 볼트가 인가하게 되면은, 자, 이 값이 나오겠죠. 계산기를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십 플러스 십이니까 백이죠. 백분의 구십이니까 영 점 구가 될 거고요. 영 점 구에 삼백팔십을 곱하게 되면 삼백사십이 볼트가 일 번 부하에 걸리게 되고요. 어, 이거 백분의 십이니까 영 점 일이죠. 삼십팔 볼트네, 그죠? 삼십팔 볼트가 부하 이 번에 걸리게 됩니다. 삼십팔 볼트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원래 일 번 부하에 얼마가 걸려야 되죠? 정상적일 때는 이 중성선과 그리고 엘원에 의해서 이백이십 볼트가 이곳에 걸려야 되겠죠. 이백이십 볼트의 정격 전압으로 정상 가동이 되겠으나 결론은 어떻게 됩니까? 이, 이쪽 일 번 부하에 삼백사십이 볼트가 걸리게 되니까 어떤 안전장치가 없다라면 이 코일이 소손되면서 타버리겠죠. 그리고 이 번 부하에는 역시 제대로 된 전압이 공급이 안 되죠. 삼십팔 볼트가 인가되기 때문에 정상적인 동작을 할 수 없을 겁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중성선이 선입 후절하지 않고 또는 어떠한 요인에 의해서 중성선이 잘렸을 때는 이렇게 이러한 문제를 어, 야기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전기 공사에서 꼭 이 선입 후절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긴 시간 같이 이렇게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